헐리우드 스타들이 빠진 미스터리한 종교 알고 계셨나요? 사이언톨로지, 정신과 영혼을 훈련해 완벽한 인간이 된다는 걸 믿는 종교입니다. 그런데 이 종교에 할리우드 톱스타들이 빠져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? 톰 크루즈는 이 종교의 상징 같은 존재고, 존 트라볼타는 아내와 아들까지 사이언톨로지 신자, 그는 삶을 구원한 종교라며 강하게 지지했죠. 엘리자베스 모스는 핸드메이즈 테일의 주인공, 자유를 외치는 드라마 속 역할과는 반대로 실제로는 사이언톨로지 신자입니다. 커스티 앨리는 생전에 사이언톨로지를 전적으로 믿었고 비판하는 사람들과는 아예 연락을 끊기도 했습니다. 데니 마스터스는 성범죄 혐의로 유죄 판결받았지만 사이언톨로지가 사건을 덮으려 했다는 의혹까지 있었어요. 이 종교는 떠나는 사람을 억압자로 낙인찍고 지인들과의 관계도 끊게 만든다고 알려져 있죠. 그래서 더 무섭고 빠져나오기 힘든 거예요. 이건 단순한 신앙일까요? 아니면 헐리우드 속 보이지 않는 통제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 영상이 조금이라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